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
부탁해.
함께 놀자. 바람이 불고 있어.
즉시 성급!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창의의 약속.
내 검수를 보여주지.
발밑을 조심해. 도망갈 생각 마.
자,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제우유호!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좀 쉬어. 솟구쳐라.
여기야. 바람이 불고 있어.
천명을 거스를 수 없어.
즉시 성급!
심해의 가호 부탁해.
접촉 금지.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계율에 따라 행하리. 나타나.
춤추거라. 도망칠 수 없어. 간다. 어? 걱정 마.
발밑을 조심해. 도망갈 생각 마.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솟구쳐라.
와우! 바람이 불고 있어.
수중 환원. 천명을 거스를 수 없어.
즉시 성급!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좀 쉬어. 심해의 가호. 야!
자, 헛, 흩날려라.
영혼 소환, 차가운 얼음의 화신.
괜찮습니다. 암왕제군을 위하여. 흑! 침치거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끝! 뒤져. 접촉 금지.
나타나.
실례할게.
종이를 받들어라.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진리를 듣거라. 모든 생명
감히 계율에 따라 행하리.
뒤져.
이면에
얕보면 안 되겠군요. 간다. 얼음과 서리가 돼.
종이를 받들어라. 진리를 듣거라.
분신술. 눈바람의 형상.
은혜를 느끼거라.
접촉 금.
명을 들어라. 하늘의 칭명.
고결한
침치거라. 도망칠 수 없어. 아?
고귀한
뒤져.
하면
방해하지 마세요.
중생에게 전하리라.
다음은
영혼 소환.
모든 생명은 진리로 주마. 진리.
흩날려라. 암왕제군을 위하여.
신성한
계율에 따라 행하리. 명을 들.
넘치는 자비. 넘치는 자비. 그대를 존재한다.
자, 간다. 나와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영혼 소환.
뒤져. 실례할게. 자,
나타나.
어떻게?
도망갈 생각 마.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고화신비
열어!
솟구쳐라. 샷!
걱정 마.
운명이여, 물에 비쳐라. 천명은
함께 놀자. 바람이 불고 있어. 거칠구나. 즉시 성급 빗줄기.
수중 환호.
부탁해. 창의의 약속.
쉬면을 숨겨라.
흩날려. 야.
접촉 금지. 예리처럼 흩날려라.
명을 들어라. 하늘의 칭명.
실례할게. 벚꽃 눈보라. 자! 간다.
나타나.
춤추거라. 아, 무례한 녀석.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절멸의 메아리. 모든 생명을 짓눌러 주마. 절멸의 메아리.
영혼 소환. 계율에 따라 행하리.
튀자. 분신술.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명을 들어라.
흩날려라.
파도가 밀려
예리처럼 흩날려라. 얼음과 서리가
영혼 소환. 차가운 얼음의 화신.
실례할게. 도검은 명장이 자신의 작품을
하! 자! 자! 자!